이거 애기용 립 그거야.
뭘 알고 바르는 거야, 로이니?
응, 립스틱 달래 자기.
나와 있는 상태도 그걸 그냥 넣었어.
응, 괜찮아. 립글로즈 하나 사줄 수 있어, 너희 엄마. 그 이상은 안 돼.
몇 살까지 저렇게 예쁘게 웃으려나?
로이야, 지금 어디 가는 거야?
베베가 천천히 가래요.
네.
천천히 다가나.
알았어, 로이야, 천천히 갈게.
비슷하게 그려야 되잖아.
응. 그러니까 이게 뭐 어떻게 되는 거야?
이모야.
나도 몰라. 나도.
내 이거 터진 줄 알았어.
어디까지?
진짜 무섭다.
나 풍선아트 자격증도 있는데.
그럼 뭐해? 아무것도 없잖아.
야, 참 없는 게 없네.
자격증 취미로 따시는 분이잖아.
이 구멍에다가 여기 있지, 여기다가 빨대를 넣어가지고 훅 불어야 되는데 빨대가 하나밖에 없네.
아니 이게 다 놓은 거다. 야, 무침에
나 근데 나 지금 손 다 녹았어. 무침에 안 더
아니, 잠깐만. 이모 주인공 혼자 지금 식사하시고.
그거 은근히 어려워.
여기 나 찍을 거야? 여기 뭔데?
왜 엄마 찍어줘?
와, 이상한 찍었어.
어로야 카메라 조심해.
용 쓴다 이 집 차이들.
지금은 됐어.
지금 됐는데. 지금 딱 됐다.
지금 됐어.
아니면 아예 바짝 올려야 되고.
아니야, 됐어.
글씨가 자꾸 몰려?
아니 종이를
아니 이게 나중에 사진에 나오려면은 유미야 이게 사진에 나오려면은
몰랐지? 아빠가 꺼먹겠다고 좋아해. 진짜? 정말 맛있어. 엄마는 비싼 짝 좋아해. 세준아, 너가 와서 누나 너무 좋아.
세준이가 와서 로이가 좋은 건 언니야 도대체?
내가 제일 좋은 거지. 그러니까 그래서 고맙다 그런 거지. 그리고 내일 세준이 음식 얼마 주면 되나?
남편이 있으니까 좋다. 물 좋겠다, 야.
난 우리 남편 안 시켜 먹는다?
뭔 헛소리야.
자기가 내가 다 시켜 먹어?
와, 이것들 봐, 진짜.
그냥 마음에서 우러러서 알아서 하는 거지.
당신은 마음에 울어서 하는 거야, 내가 시켜서 하는 거야?
좀 시켰어.
내가 어디 있지 않으니까 벌떡 일어나는.
남자는 결과보다는 액션이 중요해.
그러니까 리액션.
성구도 옛날에 그랬겠지.
그랬지, 옛날에.
그래. 어차피 평생 그렇게 살겠어.
3년. 슬슬 3년 지나고부터 슬슬 변하더라고.
남자 입장에서 생각해서 꼭 그래야 되는 것만은 아니야.
그래.
지금 대답 안 하는 거 봐.
나도 이제 얼마 안 남았네. 올해가 3년인데.
아니, 3년째 확 변한 거 아니고 천천히 해서 이 지경까지 왔다 이거지.
나도 얼마 안 남았대.
아니에요. 그럼요. 그럼 우리 이렇게 사랑해. 어떻게 사랑해? 엄마 이렇게 사랑해.
엄마
엄마 물 주세요 그럼. 여기다가 주세요.
카메라 조심해. 안 되는데.
됐어요. 고마워요, 로이. 행복해서 그래. 남편이 너무 잘해줘서 그래.
어? 뭐라고, 로이?
말이 되네.
로이.
시 안 마려워? 시 마려워 엄마한테 말해요.
먹어요?
밥 먹어. 로이 밥 먹었어? 밥 줄까 엄마가? 백숙에 죽하면 그거 좀 먹여. 이따가 백숙에 죽하면 그거 백숙?
달라 그러죠. 아까 응? 달라 그러던데?
저기?
달라 그러면 주던데?
로야 죽 좀 먹을까? 밥 맘마 먹을까?
로이. 죽 먹을 거야? 로이 뜯지 마, 아파.
아빠.
아프지.
아빠.
자? 밥을 좀 더 넣으면 되잖아. 로이 일로 와봐. 사위 두 명 일로 앉아봐 빨리.
둘이 앉아봐라.
빨리 사위 두 명 앉아봐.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둘이 가위바위보 빨리.
안 되면 진다. 가위바위보.
누가 이겼어? 아, 김성희.
축하합니다.
감사합니다. 초콜릿 맛있겠다.
자, 카트.
스파이더맨 뭐예요?
카트.
아니야,
우와.
보세요. 하나, 둘, 셋. 오늘은 작은 엄마가 뽀뽀해줘야 돼.
그렇지.
생일이니까.
누가 볼에다 뽀뽀하래요? 입에다 해야지. 입술.
산골 소년의 슬픈 사랑 얘기.
이제 쓰고. 니 노란 거야, 노란 거. 민아 약간 밑으로, 약간 밑으로.
내가 빨고 있으면 저거 다 켜진다. 뭐 드시고?
자, 다들 왼쪽 다리를 앞으로 하나씩 뻗어줘요, 다. 왼쪽 다리 앞으로. 아니, 앞으로 이렇게. 앞으로. 뒤로 몸 젖히고. V자. 하나, 둘, 셋. 오케이.
하나, 둘. 뭔가 또 있어야지. 아, 아니 괜찮아. 튼튼하고.
자, 그대로 공연.
조기훈련.
치즈.
이거 삼촌 내일 갈 때 몰래 갖고 가야 돼. 얘 상처받아. 어, 난리.
내가
어?
어, 그래.
왜 계속 내
같이 들어가줘라.
나 저기 작아. 이제.
이제 네 장래 같이 들어가 봐라.
밀어줘.
야, 근데 얼마나 아빠도 들어갔다.
와, 로이 진짜 못하는데.
야, 너네 어릴 때 아빠가
어, 혼자 있어, 로이.
얘 지금 혼자 이러고 있는 거야?
안마라니까, 안마.
와, 진짜 힘들다, 너 로이야. 아니, 나 지금
들리지?
내려와.
줄 알았어.
내려와.
로이야, 너는 운동해야 돼. 너는 내가 봤을 때.
이환치?
환천.
야, 뭐 중국 사람이야? 이환치?
얘가 못하는 나오는 게 아니고 일반적으로.
진짜 모질하다, 얘가.
너무 매력적이지? <laughs> 되게 도닥이 생겼는데 말하면 깨고 막.
뭐 진짜.
와, 로이. 햇빛이 엄청 따뜻하다. 그치?
네.
햇빛이 엄청 따뜻해. 야.
아빠, 여기 가면 멋지 같고.
응?
로이도 기차 탈까? 친구 기차 타면 타자. 로이 오뎅 줄까요? 오뎅.
맛있는데? 떡볶이?
걸쭉한 맛. 난 걸쭉한 떡볶이가 좋아.
색깔 반짝반짝 떡볶이 맛이잖아, 딱.
500원짜리 두 개 있는 게 쉬운 게 아니야.
아니, 500원짜리 하나로도 요즘에는 안 돼?
1,000원이 싼 거야. 돈 없어. 애 데리고 나갈 수가 없다니까. 진짜.
그런 거 애들이 한 번은 무조건 해달라고 하는
한 번만 타냐? 몇 개씩 있으면 한 개씩 다 타지. 로이 데리고 나가도 진짜 돈을 안 쓰고 놀릴 수가 없는 거야.
보여요?
뽀로로?
매워요?
뽀로로?
엄마가 봐요. 매워요?
뽀로로?
매워요.
빼로로? 꼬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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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꼬물.
아니야.
그럼요. 이 빵 아무도 먹지 마. <laughs> 괜찮아. 물 좀 줄까, 로이야?
귀여워. 귀여워.
물 안 먹어요?
네.
어, 알았어.
맛이 없어.
어, 괜찮아. 맛이 없어. 어, 괜찮아.
맛이 없어.
어. <laughs> 맛이 없으면 먹지 마. 우리 애기가.
아, 좀 왜, 뭐,
토했어. 아니, 나 쟤
맞았어.
토는 맛이 없어, 로야.
손이 맞았어.
그치? 어떡하지? 물 좀 줄까, 엄마?
튀어.
물 마시면 좀 괜찮은데. 저기, 봉지에 찢어졌어.
아까 봉지 하나 있다며, 비닐. 아까 비닐 있다 그러지 않았어?
그거 검은, 부어서 검은 봉지 놔줘.
나 앞으로 호두과자는 안 먹고 싶을 것 같아.
아이고, 김치가 너무 많은데.
아, 그냥 부어. 필요 없어. 그냥 다 부어버려. 물 줄까, 로야?
맞았어.
그래, 맞아. 토는 맛이 없어.
아, 맞았어.
왜 그게 그렇게 맛이 없지?
사이다 조금 줄까?
아니, 물 줄게, 물. 엄마가 배 만져줄까요? 엄마 손은 약손, 로이 배는 똥배. 엄마 손은 약손, 로이 배는 똥배. 난 앞으로 델리만두도 못 먹을 것 같은데.
아,
<laughs> 물멍이가 좀 괜찮아졌지요?
더 먹으면 맞았어.
토는 먹는 거 아니야. 토는 뱉는 거야. 목이 아야해?
먹어요. 이제 괜찮아요.
이제 괜찮아요?
이제 괜찮아?
아유,
다행이네.
괜찮아요.
다행이다. 우리 애기. 이렇게 가. 멀미 안 나게 이렇게 가자.
응? 부탁해. 응? 부탁해.